여러분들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어느 누가 보더라도 들어주지 않을 만한 이유가 없는데 혹시 거절 당한 경험 있으십니까? 만일 그러하다면 내가 처한 상황이 절실하고 제시한 조건이 너무나도 합당한데 이유도 가르쳐주지 않고 거부하는 상대방이 정말 야속하고 그래서 더더욱 자신의 처지가 억울하기까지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이 이와 같습니다. 아니, 이보다 더 힘 빠지는 경우는 찾아보기가 힘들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가데스란 지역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은 이미 사십 년에 가까운 긴 세월 동안 나그네의 삶을 살다 이제 그 끝을 향해 오고 있습니다. 긴 세월이었던 만큼, 종착역에 가까워 온 만큼 얼른 이 여정을 끝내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막바지에 가서 가고자 했던 길이 막혀버렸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망연자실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이들의 처지와 그 길을 가고자 했던 이유는 듣는 사람이 누구이든지 상관없이 분명히 거절하기 어려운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모세가 에돔의 왕에게 사신을 보내어 전하려고 했던 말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이라고 말입니다. 비록 수백 년이 이미 지나간긴 했지만 잘 아시는 것처럼 에돔과 이스라엘은 형제 지간, 지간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이 두 나라의 시작이 바로 야곱과 에서였기 때문에 모세가 에돔 왕에게 이스라엘 자신을 가리켜서 에돔의 형제라고 표현했던 것은 분명 과장된 사실은 아니라고 볼 것입니다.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모세는 당신의 형제라는 이 표현으로 자신의 말을 시작했을까요? 이유는 자명합니다. 우리가 남이 아니라는 것을 강조하기, 강조하고 싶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혈연, 학연, 지연 이런 것들로 인한 폐해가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이런 관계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은 더 생각해 보면 이런 관계로 맺어진 사람들끼리 더 잘 어울리고 그리고 그 관계가 돈독해지는 것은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결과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한 가족, 같은 출신이라는 공통 분모를 가진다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이 아니고 그래서 특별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이 지역의 수많은 한인교회 중에서 한우리라는 이 교회에서 만나고 관계를 맺은 분들과 그리고 그렇지 않은 분들과의 관을 공유하고 있는 어떤 내용이다, 어떤 정도의, 정도의 깊이가 분명히 다르기 때문에 그 관계 안에서 만나는 대상에 대한 나의 감정과 나의 생각은 분명 또한 달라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형제로 에돔 왕에게 지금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남이 아니다. 우리는 피를 나눈 형제지간이다. 그래서 나는 너에게 그리고 너는 나에게 특별한 존재이니 내가 지금 이제 전하고자 하는 이 말에 귀를 기울여 달라는 것입니다. 시작부터 분명히 설득의 가능성은 높, 분명 높아 보입니다. 그런 더군다나 청을 하고자 하는 이 형제, 백성들의 삶이 평범하지는 않았습니다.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시거니와 우리 조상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우리가 애굽에서 오래 거주하였더니 애굽인이 우리 조상들과 우리를 학대하였으므로. 나보다 딱한 처지에 있는 사람을 보면 돕고 싶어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이 일반적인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그래서 생면부지의 길거리 행인들에게 작지만 도움의 손길을 내밀거나 자연재해를 당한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자신의 일상을 잠시 멈추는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는 종종 심심찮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심지어 이렇게 어려움에 처한 타인도 모르는 사람도 불쌍히 여기는데 남도 아닌 형제가 그 숱한 고난을 당하고 그래서 오랜 시간 괴롭고 힘든 삶을 살아왔다는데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들지 않는 사람 과연 누가 있겠습니까? 분명히 이 상황을 들은 사람은 그 어려움에 처한 자신의 형제를 기꺼이 도와주고자 했을 것입니다. 모세는 거부하지 못할 동정심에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 그런데 그의 호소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십육 절 전반부입니다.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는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이스라엘 백성 그들의 부르짖음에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들으셨다는 것을 모세는 지금 에돔 왕에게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구출해 주셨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고 그들을 광야에서 먹이시고 입히셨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도였을까요? 우리의 도움의 요청에 다른 누군가가 아닌 바로 하나님이 응답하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청에 응답하신 마당에 인간인 에돔 왕 그대가 우리의 요청을 거절할 처지가 아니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두 민족 간의 특별한 관계와 인류의 보편적 동정심에 호소하는 것을 넘어서 인간이라면 거부하기 힘든 그 시도로부터 오는 당위성까지 지금 모세는 에돔 왕에게 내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그 모세의 간청에 에돔 왕이 거절할 이유가 정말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마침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은 바로 에돔 땅 변방의 한 모퉁이인 가데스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yes 하기에 완벽한 타이밍입니다. 거절할 이유도 없었고 모든 상황은 에돔 왕이 이스라엘 백성의 요청을 들어주도록 돌아갔습니다. 게다가, 게다가 에돔 왕이 어려움에 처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의를 베풀었다는 소문이 돌게 되면 자신의 위상 또한 분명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순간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대규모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감에 따라 예상되는 여러 가지 손해를 감내하기만 하면 이스라엘이나 에돔이나 모두에게 분명 이득이 되는 결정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모세는 이 상황을 더욱 완벽하게 만들어줍니다. 예상되는 손해 또한 에돔에게는 없을 것이라 모세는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행진 동안, 행진이 있을 동안 밭으로나 포도원으로나 지나가지 않고 우물에 물도 마시지 않고 오로지 한 길로만 다닐 것이라고 에돔 왕을 안심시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지나갔는지 아니었는지도 모를 정도로 에돔 왕, 에돔에게는 아무런 피해가 가지 않게끔 조용히 지나가기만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완벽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놓고 보면 어느 누가 보더라도 에돔 왕이 모세의 제안을 거절할 이유 정말 없어 보입니다. 아니, 없어야 하는 게 당연했을 것입니다. 하나님마저 도운 그 불쌍한 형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가지 않은 듯 지나가겠다는데 그것을 거절할 이유는 그 누구도 찾지 못했을 것이기에 말입니다. 에돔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왕의 큰 길로 지나갈 수 있도록 해 주어야 했고, 그것이 마땅한 합리적인 이성에 근거한 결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대답이 돌아옵니다. 그리고 섬뜩한 경고의 말과 함께 말입니다. 에돔 왕은 이스라엘이 에돔 땅을 지나가지 못하게 합니다. 만일에 지나고자 하면 칼로 칠 것이라고 강하게 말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니 포기할 법도 한데 이스라엘은 한 번 더 에돔을 설득합니다. 행여나 자신들의 짐승이 물을 마시게 되면, 다시 말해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을 텐데 만약 그렇게 되더라도 그것까지 자신들이 책임을 지겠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은 에돔 땅을 가로질러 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에 에돔 왕은 흔들림이 결코 없었습니다. 너무나도 확고했습니다. 말로 해서 알아듣지 못하니 군대를 동원하여 그 길을 아예 막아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그제서야 자신들의 발걸음을 다른 곳으로 돌이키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왜 에돔 왕은 모세의 그 완벽했던 요청을 거절했냐는 것입니다. 들어주지 않을 이유가 이유를 찾기가 어려워 쓸데없는 고집으로 보기까지 하는 이 에돔 왕의 거절에 대한 그 정확한 이유를 우리는 알 수는 없습니다. 성경에서 에돔 왕이 그 사람이 이러이러한 이유로 모세의 요청을 거절했다라고 밝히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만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지금 이 순간 당시 모세가 에돔 왕에게 에돔 땅을 가로지르고자 했던 요청을 했던 그 순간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셨던 사십 년간의 그대들의 광야 생활이 마무리되기까지는 아직 멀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속해 있는 그 이십 장은 미리암의 죽음으로 시작합니다. 미리암은 이스라엘 백성이 신광야에 이르러 가데스에 머물게 된 그 첫째 달에 그곳에서 죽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 첫째 달은 과연 어느 해의 첫째 달이었을까요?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거절당한 이스라엘 백성은 가데스를 떠나서 호르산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어, 부분은 내일 본문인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분명히 밝히고 있는데, 어, 이곳에서 아론은 그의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 민수기 삼십삼 장을 보게 되면, 어, 조금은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게 됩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가데스를 떠나 에돔 땅 변경에 호르산에 진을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십 년째 오월 초 하루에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르산에 올라가 거기서 죽었으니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은, 죽던 때의 나이는 백이십삼 세였더라. 아론은 애굽을 나온 지 사십 년째 되던 오월 일일에 가데스를 떠난 직후 호르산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렇다면 미리암이 죽었던 그 가데스에서의 첫째 달 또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나온 지 사십 년째 되던 그 해의 첫째 달임을 우리는 추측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신명기 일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가데스에서 여러 날 머물렀다는 기록하고 여러, 여러 날 머물렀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면 그 기간이 해를 넘어갈 정도의 만큼 길지 않았음을 의미할 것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같은 해 가데스에서 머물렀던 것으로 우리는 보는 것이 마땅할 것입니다. 정리하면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생활 사십 년 되던 그 해 첫째 달에 가데스에 도착했고, 그리고 오월이 되기 전에 가데스를 떠났습니다.
다시 말해 그들이 에돔 왕에게 왕의 큰 길로 지나갈 수 있도록 요청한 것은 오월이 되기 전이었던 것이고, 만일 그 길로 순탄하게 올라갈 수 있었다면 아마 그들은 오월 내에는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 충분히 도착하고 남았을 것입니다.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사십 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셨던 그 광야 생활 사십 년이란 그 시간이 차지도 않은 시점에 그들의 광야 생활이 종료될 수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의 광야에서의 방황은 사십 년간 지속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서고 애굽을 나오던 그 해, 그들의 나이가 각각 팔십 세, 팔십삼 세였습니다. 그리고 호르산에서 아론이 백이십삼 세에서 죽고, 그 다음에 모세는 모압 땅에서 백이십 세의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을 보게 되면 에돔 왕에게 단호한 거절을 당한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이 간절하게 요청했던 것과는 사뭇 대조적으로 그들의 발걸음을 돌이켰다라고 아주 간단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치 그 결정을 수긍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나이를 사십 년 더 먹은 그 해, 바로 그 해가 방황하는 그 광야 생활의 마지막 해임을 알고 이 순간이 오기만을 기다렸기에 그 이 시간을 조금 더 줄이고자 했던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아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에돔 왕의 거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기간이, 그 사십 년이라는 기간이 다 차지 않았음이 다시, 다시금 기억이 나서 이스라엘 백성은 그 결정을 겸허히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것은 또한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은 사십 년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은 필수적이었습니다. 사십 년의 시간은 이스라엘 백성이 오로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해야 하는 존재임을, 그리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그리고 신명기에서 말하는 그 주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야 함을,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고 깨닫게 되는, 그래야만 하는 중요했던 시기간이, 시간이 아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제 어떤 삶을 사셨습니까? 잠시의 즐거움이나 행복 또는 편안함을 누릴 수는 있으셨는지는 모르지만 우리의 삶은 분명 녹록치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내일 일이 막막하여서 앞이 깜깜한 상황에 처했을 수도 있으시고, 또 어떤 분들은 육체적 또는 정신적 고통에 처해 있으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반복되는 삶 속에서 어제와 같은 오늘을 또 살아야 하니 사뭇 인생이 정말 힘들다는 생각이 드실 분도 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삶에 지쳐서 털썩 주저앉고 싶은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이런저런 각자의 어려움 속에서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시간이, 이 고난이, 이 힘듦이 빨리 끝났으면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이런 바람이 거절될 수밖에 없는 것임을 지금 현재 내 눈앞에 역시나 하고 펼쳐져 있는 현실 속에서 우리는 다시금 깨닫곤 합니다. 그리고 그 거절에는 이유가 없습니다. 내 생각엔 지금 겪고 있는 이런 어려움이 끝이 나야 할 것 같은데 현실은 그냥 그러하지 않습니다. 너무나도 매몰차서 나라는 존재마저 부정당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이 곤경이나 이 절망이지만 이 또한 종국에는 분명 끝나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결국엔 사십 년의 방황 생활이 끝나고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우리의 삶 또한 설령 이 땅에서의 마지막 순간까지 미리암이나 아론이나 모세처럼 방황의 삶, 어려움과 고통이 연속되는 삶 속에서 끝을 맺게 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우리 모두는 새로운 하늘과 새로운 땅, 그곳에서 새로운 삶을 분명하게 살게 될 것입니다. 바로 저는 이 소망이 있기에 어제의 힘듦을 잊고 오늘 다시금 하나님 안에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되는 우리들 모두임을 믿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이해되지 않는 상황과 형편에 처한 내 자신의 모습에 현실이 원망스럽고 불만스럽지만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현실이지만 그보다도 더 이해가 되지 않는, 아니 이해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우리 모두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이었음을 생각한다면 바로 이것이 분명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바로 이 오늘을 살아낼 수 있는 힘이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함으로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힘을 얻게 되는, 그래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그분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하늘교회 모든 형제 자매님들의 오늘 하루의 삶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절망 가운데 있는 저희에게 소망이 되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이름을 지금 이 시간 다시 한번 진심을 다해 높여드립니다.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시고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서의 저희의 삶이 힘들지만 저희의 소망과 저희의 능력이 되시는 아버지의 그 사랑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오늘 하루 참된 평안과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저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